유현 씨 오늘따라 정장도 되게 막 진짜 커리어우먼 같은데 운전 자세도 멋있고요.
네.
이 차랑 되게 잘 어울립니다.
제 차 할까 봐요.
사셔야겠네. 예, 업그레이드 하세요.
<laughs> 할까 봐요.
<laughs> 예, 근데 지금 어때요?
<laughs> 아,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 승차감이나 운전 느낌은?
전 지금 너무 놀라운 게 전기차 맞죠?
예.
전기차 같지가 않아요.
전기차 같지 않다는 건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전혀 이질감이 없고, 그러니까 그 소리 같은 것도요. 일단 딱 밟을 때부터 전기차는 소리가 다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소리도 없고 그냥 조용하고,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은 있어요.
네.
원래 전기차는 딱 밟았을 때 휙 튀어나가는 그런, 약간 폭발적으로 튀어나간다고 표현해야 되나?
예. 예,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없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또 이질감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동전의 양면 같은 건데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전기차 같지 않아서 좋다는 분도 있고, 아, 전기차라면 이렇게 밟으면 팍팍 나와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할 때는 좀 단점이 될 수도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이 차가 듀얼 모터도 있는데 한국에는 싱글 모터만 들어옵니다.
음. 네.
그래서 제로백이 6.2초인데요. 6.2초도 뭐 전혀 느린 수치는 아니죠. 그런데 이제 차가 워낙 크고 무겁고, 그리고 우리가 전기차에 대한 기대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거를 다 배제하고 유현 씨처럼 지금 생각하시면 되게 좋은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제가 이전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밟았을 때 확 튀어나가면 잘못하면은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밟았을 때 확 튀어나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조금 조금씩 밟아줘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안전성으로 봤을 때에는 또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네.
이 차는 S클래스보다는 뒷좌석 승차자가 좀 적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S클래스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뒤에 이제 사람을 태웠을 때 갑자기 확 나가면 멀미가 나고 불쾌할 수 있어요.
그쵸. 맞아요. 예.
그래서 부드럽게 쭉 스무스하게 나가는 게 오히려 이 차의 컨셉에는 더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또 S잖아요.
네.
<laughs>
공교롭게도 우리 유현 씨가 저랑 시승했던 게 제가 체크해 보니까 9개월 전에 S400D를 시승했는데요.
네. 네.
그 차가 330마력입니다. 근데 이 차는 333마력이에요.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네, 그래서 출력면에서 굉장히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그때 유현 씨 영상을 보면 오, 이 차 디젤 차 맞아요?
네.
되게 조용하고 부드럽네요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벤츠가 지금도 디젤은 잘 만들긴 한데 전기차 면에서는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좀 초짜이긴 하지만 초차치고는 되게 잘 만든 느낌이 있다.
음. 근데 지금 저 깜짝 놀란 게 방금 80km를 제가 달렸더라고요.
네.
제가 느껴지는 건 한 60km 밟은 것 같은데.
저도 한 5, 60 달렸나 그랬는데, 오, 그렇구나.
그쵸? 너무 신기하죠?
이게 좀 믿음직하고 든든한 차일수록 속도감이 별로 안 느껴집니다.
네. 아, 단단하고 좀 무거워서 그런 걸까요?
예. 아, 그런 것도 있죠.
어,
근데 무게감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전기차에서 아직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숙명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탔던 S400D랑 비교해도 한 500kg이 무거워요.
음,
그러니까 순전히 그 배터리 무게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다른 채널도 우리가 체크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제가 찾아본 바로는 여성분이 뒷좌석에서 승차감을 얘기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유현 씨가 할 일이 되게 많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뒷좌석 승차감도 얘기해야 되고, 제가 또 와서 이렇게 운전도 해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잠깐 세워가지고 뒷좌석 승차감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음, 여기 잠깐 세워도 될까요?
예. 자, 또 제가 오늘 또 참지 못하고 또 운전석을 뺏어가지고 왔는데, 그 전에 유현 씨가 뒷좌석을 잠깐 타보셨어요.
네. 네.
뒷좌석 승차감 어떻습니까?
아, 무난무난해요.
<laughs> S클래스급에서는 조금 굴욕적인 멘트인데, 그죠? 예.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네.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무난무난하게 그냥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차인데 이제 앞에서 기자님께서 막 그 모드도 변경해 주시고 막 그러셨잖아요.
예. 예.
네, 막 스포츠로 가든 컴포트로 가든 individual로 가든 크게 어떤 게 불편하다 혹은 크게 어떤 게 편하다 이런 게 없이 그냥 다 약간 무난 무난 무난하다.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모드 설정은 내가 볼 때 좀 실패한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모드는 왜냐하면 벤츠가 참 잘하는 게 각 모드별로 되게 차이가 명확했거든요.
음. 음. 네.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이것도 있는데, 저도 사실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 공감하는 게, 운전하면서 이게 뭐가 바뀌었지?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가속 페달을 깊게 안 밟아도 스포츠 모드로 딱 두면은 차가 확 단단해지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좀 별 차이가 없는 게, 그거는 조금 더 앞으로 좀 벤츠가 개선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운전을 이제 이게 벤츠가 시승 시간이 짧습니다. 1박 2일 정도 되는데요. 어제 타보고 오늘 타봤는데, S클래스급을 자꾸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뭔가 그래도 국내에 들어오지 않은 그 듀얼 모터, 파워, 그런 게 조금 자꾸 생각이 납니다.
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S클래스의 전기차 버전 맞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 안 할 거면 EQS라는 이름을 붙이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예. 그런데 또 벤츠 코리아에서는 S클래스랑 수요층이 다르기 때문에 <laughs> 비교를 하지 말아달라.
음,
그런데 아니, 가격으로 보나 이름으로 보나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이제 딜레마는 그거예요. 이게 이제 1억 8,100만 원인데요.
네,
런칭 에디션이죠. 그런데 이 가격을 주고 333마력이다. 그러면 조금 미흡하다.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그런지 작년에 런칭했을 때 없던 가장 아래급 모델 1억 5천만 원대가 이제 올해부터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 모델은 이 하이퍼 스크린이 없어요.
오, 음,
그러면 아예 못 다냐? 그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예, 그러니까 AMG 라인부터가 이제 하이퍼 스크린이 있는데 그 제일 아래급 모델에 하이퍼 스크린만 넣고 싶다.
오, 달 수 있어요. 음, 음, 오,
주문은 된대요. 대신 오래 걸리죠. 이제 선주문이 들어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굉장히 볼 게 많으니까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슬슬 한번 평점을 매겨볼까요?
네,
디자인부터 보면요.
네,
저는 저부터 말씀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네.
외관은요. <laughs> 벤츠코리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6점입니다. 6점.
<gasps> 진짜요?
외관 6점이고요. 실내는 9점입니다.
오,
왜냐하면 일단 앞모습에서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제 주변 자동차 기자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음, 네.
딱 네 글자로 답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못생겼다. <laughs> 예, 앞모습 못생겼다.
아, <gasps> 어떡해. 음,
거기서 다 까였습니다. 근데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하이퍼 스크린이 일단 먹어주잖아요.
네. 그쵸.
근데 1점이 왜 깎았냐? 아까 말씀드린 뒷좌석 착좌감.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편하진 않았습니다.
음,
약간 아니 뭐 E클래스랑 비교하면 괜찮죠.
아, 음,
그런데 이제 S클래스랑 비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S클래스랑 비교하면 좀 폭 파묻히는 느낌이 없고 약간 배터리 때문에 올라온 좌석 높이, 그것 때문에 조금 어정쩡한 느낌이 있다.
그쵸. 음, 음.
그래서 1점 깠습니다.
아, 아.
유현 씨는 어떠세요?
저는 외관은 8점이고요. 실내는 9점이에요.
생각보다 그래도 높은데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외관은, 어, 솔직히 저도 뭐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제 차 4천만 원대 A클래스가 <laughs> 더 뭔가 예쁜 느낌이 나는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냥 다만 아쉬운 거는 저는 벤츠가 생각하는 럭셔리가 화려함도 같이 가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 화려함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지나치게 크롬이나 이런 장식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오히려 조금 좀 난잡하게 됐다.
아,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네, 그게 좀 많이 아쉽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이 전기차다운 혁신적인 디자인을 뽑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인정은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그게 이제 가장 크게 보이는 게 이 실내의 하이퍼 스크린인 것 같아요.
네.
딱 전기차스럽잖아요.
그렇죠.
네, 그 ambient light나 이런 전반적인 구성들과 잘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혁신적인 디자인과 또 그런 좀 럭셔리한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고, 근데 다만 제가 실내에서 1점을 깎은 거는 몇 가지 지적할 게 있어요.
아, 네.
일단 첫 번째, 여기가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손이 굉장히 많이 닿는 곳에 스웨이드로 되어 있으면은요, 스웨이드가 너덜너덜해지면서 럭셔리함을 추구하는 차라고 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서 1년 뒤에만 봐도 여기가 너덜너덜해가지고 더러워져서 럭셔리함이 좀 묻힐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아, 그럴 수 있네. 아, 나 그거 생각 못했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많이 아쉽고요.
맞아요. 이거 내구성에서 약한 부분입니다.
네, 이게 아쉽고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지금 이 등받이를 조절하는 기능이 너무 이게 움직이는 건지 안 움직인 건지 이게 너무 불편해요.
맞아요. 뻣뻣해, 뻣뻣해.
네, 너무 뻣뻣하고 거의 지금 조작이, 그러니까 가동성이 없게끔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좀 많이 불편하게 다가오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문을 열고 닫을 때 이 손잡이 부분이요.
네네.
여기 아주 그냥 움푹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너무 손을 넣고 빼기가 조금 불편해요.
네네네. 네네. 아, 그런 좀 좁네요.
네, 너무 좁고, 그리고 이게 손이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문을 닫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렇네요. 손을 넓게 벌려야 되는데.
네, 손을 넓게 벌려야 돼가지고 이런 부분도 조금 아쉽다.
오. 아니, 유현 씨 아이도 없으신데, 어유, 그런 것까지 파악을 하셨네.
네, 너무 넓어가지고 좀 불편한 게 저는 느껴졌고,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이게 하이퍼 스크린 때문에 그런 건지 너무 올라가 있어요, 이 앞에가, 이 차체가.
아, 음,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이 차는 아까 공기 역학을 고려를 해서 많이 또 앞에를 깎아놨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건 또 높으니까, 실내는 높으니까 이 개방감이 좀 뭔가 마음이 답답해요.
음, 음, 음. 맞습니다. 시야가 좀 좁아요.
뭔가 확 트이는 느낌이 없고. 네.
유리가 누워 있으면서 유리가 이렇게 서 있는 거에 비하면은 시야가 이렇게 좁아지죠. 이렇게 좁아지죠. 근데 여기 말씀하신 대로 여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더 좁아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살짝 좀 갑갑한 느낌이 있긴 해요.
네. 네. 그리고 이쪽 이 유리창 쪽도 이게 올라오면서 여기가 조금 이런 공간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쪽에 먼지가 많이 끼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야, 이거 다른 채널도 제가 미리 체크를 해봤는데 다른 채널에서 전혀 지적이 안 됐던 이 꼼꼼한 그런, 유현 씨를 저기 뭐야, 우리 새 차 개발할 때 옴부즈맨으로 딱 고용을 해가지고, 예, 그렇죠.
네. 아, 그래주시면 너무 좋죠. 그렇지만 저 비쌉니다.
예, 아유, 비싸도 이 정도 멘트를 들을 수 있다면 하는 게 맞죠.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유현 씨가 아까 뭐 얌전하게 우리가 이제 유현 씨 평소 이미지대로 곱게 운전하셨지만 제가 뒷좌석에 모실 때는 사실 좀 안 해봤는데 조금 한번 그래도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달려보면
네. 네. 음. 네. 달려보면, 오! 갑자기 바뀌는데요?
조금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기대보다는 그러니까 전기차 또 테슬라 급가속 뭐 고출력 이런 생각을 떠올리면 그보다 조금 못하고, 아까 말씀드린 반대로 얘기하면은 좀 내연기관 같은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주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거보다 더 강한 출력 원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듀얼 모터를 꼭, 꼭 갖고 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근데 그만큼 가격은 비싸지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유현 씨도 승차, 그러니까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powertrain을 평점 오늘 매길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차의 powertrain은 저는 8점 주겠습니다.
오!
왜냐하면, 그래도 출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333마력을 그래도 이 정도 급에서 어느 정도는 뽑아냈다.
네.
스포츠 모드에서 구현이 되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반복되는 얘기지만 내연기관하고 좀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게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전기차만 타신 분들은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전기차는 밟으면 그냥 확 때려 나가야지, 때려 밟으면 촥촥촥 나가야지.
네.
근데 얘도 어느 정도 나가요.
나가야지.
이렇게 나가는데, 그러나 뒷좌석 승차자를 또 생각을 하고 저희 또 S클래스급의 또 품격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쵸.
네, 그러면은 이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역시 나쁘지 않다는 거, 사실 뭐 엄청 좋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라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음. 그 엄청 좋다라는 느낌이 안 나오는 거는 아까도 지적을 했지만 그 싱글 모터이기 때문에 아, 좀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계속해서 조금 생기는 것 같고요.
네.
그렇지만 저는 9점을 주고 싶은 게 뭐 같은 이유에서 전기차의 이질감이 거의 안 느껴진다라는 거.
오, 네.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승차감을 얘기해 볼까요? 승차감은 저는 승차감도 8점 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운전석은 너무 좋아요.
어, 네.
좋은데 저 혼자 탔을 때 기준으로 과속 방지턱을 좀 세게 넘어보니까 이 전기차가 무게중심이 낮아서 되게 그런 면에서 유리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는 뒤가 좀 가볍게 텅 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음.
그 리어 서스펜션의 강도 조절을 좀 최적화하지는 않은 것 같다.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아까 유현 씨가 타셨을 때 체감을 해드리게 하면 좋았는데 아쉽게도 방지턱이 없었고 그냥 평탄한 도로라서 아마 많이 못 느끼셨겠지만 약간 요철을 지나가면 말은 안 하지만 우리 영상기자분이 다 느낄 거예요.
음. 네네. 음, 음, 네. 음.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내고 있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laughs> 그래요?
아, 저는 괜찮은데요? 네.
네.
<laughs> 저는 9점입니다.
네.
네. 아, 저는 막 그게 그렇게까지 크게 느껴지진 않고, 저는 그래도 제가 운전 아까 했을 때 그 코너링이요. 되게 좋더라고요, 느낌이.
네. 좋은 편이에요.
뭔가 슈 하면서 한 번에 확 돌아지는 게, 오, 굉장히, 어떻게 그렇게 깔끔한 각도의 코너링이 나올 수 있는 건지, 바퀴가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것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아까 뭐 뒷좌석의 착좌감 자꾸 이야기를 하셨는데, 조금 좌석이 짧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느낌이 괜찮았기 때문에, 아주 좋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균 이상이다.
네. 네. 그 가성비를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이제 이 차가 처음에는 두 가지 라인업이 들어왔는데, 지금 올해부터 제일 저렴한 버전이 추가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1억 5천부터 해서 이 차는 이제 1억 8천 100만 원인데, 그러니까 S클래스랑 비교를 안 할 수 없다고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중요한 부분이 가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가성비는 7점을 주고 싶은데, 아주 낙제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S클래스의 품격과 그다음에 고급스러운 소재 이런 거 생각할 때 그래도 전기차라서 조금 전반적으로 가격이 높잖아요, 전기차들이.
어, 네.
네, 전기차라서 조금 이제 불리한 부분도 있고.
근데 지금 연비는, 네.
아, 전비? 전비는 얘가 3.9, 3.8 그 정도 나옵니다.
이게 그래도 한 번 충전 시 478km 가는 거고, 이게 그리고 감속을 할 때 브레이크를 할 때에는 또 충전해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회생제동 있죠. 예.
그러면은 최대한 500 이상 기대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 차를 뽑으신 분이 하신 얘기를 보니까 어떻게 해도 500은 나온대요.
네.
그래서 이게 유럽에서는 뭐 700km대도 받은 모델이거든요. 그런데 국내에서는 이제 478km인데 그 정도는 뭐 충분히 나온다는 거.
음, 네.
예.
그러니까 한 번 충전해가지고 부산까지는 걱정하지 않고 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절반 이하로 떨어지면 충전 우리가 이제 보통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이게 보면 200kW 기준으로 보면 10%에서 80%까지 갈 때 3, 40분 정도면 충전이 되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아마 제가 알기로 10분 충전해도 한 200km 정도 갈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충전은 그렇게 부담을 안 가져도 되죠.
음,
그래서 유현 씨의 가성비는 어떻게 되죠?
7점이요.
7점? 똑같네요.
왜냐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한번 충전해가지고 이게 30분만 충전하면은 10에서 바로 80까지 급속 충전도 가능하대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좋은 것 같지만 그래도 1억 8천이라는 가격을 두고 봤을 때 아, 뭔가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뭔가가 부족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살펴봤고요.
네.
저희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올해 차를 시상하는 곳이 이제 크게 세 군데가 있어요.
네.
거기서 EQS가 사실은 좋은 성과를 거두긴 했는데 그 과정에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차는 이제 보통 우리가 차가 나오고 나서 타보고 쭉 평점을 매겨봤다가 그 중에 이제 괜찮은 차를 추려가지고 연말에 최종 평가를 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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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차를 뽑는 게 전 세계적인 어떤 표준인데, 이 차가 고객의 인도가 된 게 12월 중순인가 그렇습니다.
음, 음,
그때까지 미디어들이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예.
어,
그런데 올해 차는 보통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나온 차 중에 골라야 되거든요.
네.
이 차를 평점 대상에 올려놓을 수는 있겠죠.
네.
그렇지만 타보지는 않았는데 얘가 다 후보에 올라갔어요.
어.
<laughs> 올라가가지고 최종적으로 타보고 이제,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어,
그래도 이제 긍정적으로, 굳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거기에 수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차긴 한데 타보지도 않고 후보에 올렸다?
음, 음,
최종 후보에 올렸다? 그건 두 가지 생각할 수 있죠. 왠지 좋을 것 같다는 느낌?
음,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최종 후보에 올려서 타보고 싶은 느낌?
음.
근데 그렇게 평점을 매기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정상적인 루트라면은 이 차는 올해 차에 이제 올해 초에 뽑힐 게 아니라 올해 나온 차들하고 비교해서 내년으로 넘어가야 되는 차죠.
그쵸. 음, 음, 음,
그런 비슷한 케이스가 G90이 있습니다.
네.
신형 G90도 어떤 데서는 올해 차 최고봉에 오르기도 했는데, 그 차도 웃기는 게 뭐냐면 11월부터 사전 예약을 받았는데요.
음, 네.
받았는데 미디어들이 본격적으로 탄 거는 1월이에요. 그러니까 타보지도 않았는데 또 후보에 올려서 이 차랑 비슷한 케이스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매기면 안 된다는 거.
음,
왜냐하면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그 세 가지 단체 중에 이제 한 곳은 이제 개별 언론사고 두 가지는 이제 두 군데는 협회인데, 그 양쪽 협회 제가 다 있어봤어요.
음, 네.
있어봤는데 처음에 이제 그 룰을 만들 때도 제가 관여를 했었고, 실차 테스트를 안 하는 곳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스타트를 끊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평점 항목 같은 것도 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 차 올해 차에 뽑혔구나, 정말 좋은 차네. 그냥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과정, 우리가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쵸. 과정도 중요하죠.
예, 그래서 과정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 제가 그 협회나 뭐 이런 걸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뽑는 과정은 정확히 해야 된다. 그 말씀드립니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더 시청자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사에서 보는 올해의 차 이걸 그냥 무조건 맹신해서는 안 되겠다.
네네네.
네, 조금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볼 필요도 있다. 네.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해서 꼭 의심하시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뭐 뽑힐 과정, 아니죠.
그쵸, 그쵸.
뽑힐 자격은 있는 차입니다. 또 타보니까, 뭐 최종 후보에 올릴 만한 자격은 있네. 다행히. 과정은 좀 이상했지만, 그러나 앞으로는 그런 부분은 좀 개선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제가 살짝 예고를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유현 씨 스케줄이랑 맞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유현 씨랑 상의를 안 하고 RS e-tron GT를 예약을 했습니다.
<gasps> 오, 진짜요?
그 차도 전기차잖아요.
네네.
유현 씨가 뭐 날짜 맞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 차도 전기차고 그 차도 전기차고.
비교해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예, 좀 급은 다릅니다. 컨셉이 좀 다른 차예요. 그 차는 포르쉐 타이칸하고 플랫폼을 공유하는 차라서 타이칸하고 비슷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타이칸보다 좀 낫습니다. 더 괜찮았어요.
오, 진짜요?
예, 타이칸은 조금 실내가 좀 너무 수수하고 밋밋했는데,
그럼 그 타이칸도 좀 섭외해 주시면 좋겠다.
타이칸 할까요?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타이칸 나는 실망하실까봐.
오.
타이칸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예, 실망했는데,
같이 이렇게 비교해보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럭셔리 전기차를 비교해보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음 차, 다다음 차까지 벌써 예약이 된 느낌인데, 어쨌든 다음 차는 아우디 RS e-tron GT라는 거를 제가 살짝 말씀드리고 우리 유현 씨랑 같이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와,
자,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